자, 안녕하세요. 어, 삼국지전략판 유튜버 곽회입니다. 형님들 반갑습니다. 자, 이제 저희 어, 요, 용호 사십 서버 곽사단 드디어 삼 일차 자원주 공성 시작하기 직전입니다. 예, 여덟 시에 정확하게 공성 시작하고요. 그 산동에 있는 의병맹은 아홉 시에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 공성을 하고서 제가 이 공정차 운영까지 하는 거를 좀 보여드리고, 어, 좀 자원주 이전도 빠르게 해서, 어, 좀 토지작도 하는 모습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고 명령 대기 중.
공정차가 어떻게 운행되는지랑, 어, 그리고 이거 길작도, 어, 공정차가 다 할 거예요. 공정차가 다 할 거니까, 어, 그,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이제 공정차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다들 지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사 분 남았네요. 자, 이릉 공성을 시작! 하겠습니다.
전 불타는 것이다.
맹주를 따라라! 들어갑니다. 이? 야, 뭐야, 나보다 먼저 들어가는 사람들 뭐야? <laughs> 자, 변기 안 돼! 변기 스톱! 변기 스톱! 맞자형! 맞자형님, 변기는 스톱하십시오! 맞자형님, 긴말 해봐. 오케이. 멈춘 것 같은데? 좋습니다. 어? 호호. 오! 다 깠어요! 역시! 자, 변기 투입!
한 사명을 완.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어우, 기튜브 동생, 이거 아주 멋있게. 좋았다. 이거 찍는 거. 아주 좋았다. 방송각 살았고요. 자, 변기 출동. 변기 출동 마크 보이시죠, 형님들? 아, 무난합니다. 이것이 곽사단 클래스. 멋집니다. 자, 변기 다들 들어오세요. 그리고 우리 건전지 동생이 이거 컨트롤 좀 해줘. 잠깐만, 이거. 건드리. 어? 아, 건드리 맹탈, 맹탈 컨트롤 한다고 그랬지? 오케이. 자, 우리 회사단 분들 그냥 무제한 꽂으십시오. 어, 어차피 우리 건전지 동생이 이거 컨트롤 한다고 합니다. 맹탈 컨트롤.
그러니까 이거 좀 빨리 잡겠는데요. 자, 병기 다들 잘 꽂았나? 어, 좀 아픈데? 나, 나도 좀 아픈데, 이거? 우리 동, 맹원분들의 병기가 좀 걱정되는구만. 어, 내 병기도 되게 센 편인데 이 정도로 아프네. 아, 네. 야, 이거 공정형 이제 슬슬 해볼까요? 여기에 이제 부대를 파송하고요. 어, 저는 이 길작 부대로 파송하겠습니다. 파송하고, 그러면 이제 얘네들의 체력이 마이너스 이씩 달면서 어, 그게 된다고 해요. 길작이. 나 궁금한 거. 나 여기에 길작 열한 칸 해서 내가 이전할 수 있나? 형님들? 그거 돼요? 공정차로 여기 열한 칸 먹어서 이전됨? 어차피 내 이름으로 뜨잖아, 토지. 안 돼요? 까비. <laughs> 오케이, 알았어. 자, 그래서 우리 길작은 어, 요 라인까지, 관문 초소까지 어, 우리 통닭 같은 몸매의 공정차가 열일할 거고요. 여기 공항, 공안항부터 화용까지의 길작 라인을 우리 기튜브 동생이 하고, 저는 적당히 이제 맹주의 권한으로서 공정차 길작용으로 좀 쓰다가, 저는 이쪽, 어, 요쪽 화용군 방, 요 상용군 방, 방향 쪽으로 우리 맹원분들 이전하기 편하게 이쪽으로 길작 펴놓을 거예요. 예. 아시겠죠? <laughs> 공정차 그리고 또 운행 그 관리를 또 할 수 있거든? 그래서 그 좀 좀 뭐라고 해야 되지? 공정차 운행 좀 이런, 이런데 있잖아, 우리 이런데 좀 사람들 이전하기 편하게 좀 이렇게 공정차 운행을 좀 해주실 분 한 분 더 구해야 돼. 야, 이름 공성 성공. 자, 바로 공정차. 야, 개척 시작점을 정한 다음 모형에서 예상 종점 토지를 선택해 개척 노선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선택한 지대를 다시 터치하면 개척 경로에서 해당 지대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 좋습니다. 오, 이런 식으로 지렸습니다. 아, 잠깐만요. 내, 내 이전 자리까지 해서 여기까지. <laughs> 공정차 출동!
자, 길작 제가 합니다. 형님들 안 하셔도 돼요. 네, 길작 공정차가 하겠습니다.
명령을 따르겠습니다.
<laughs> 자, 길작은 공정차가 할게요. 네. 음. 자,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메인 길작 공정차가 진행합니다.
아무리 적이 강하다 한들 나를 이길 순 없지.
세력치 많은 좀 그렇고 육 토, 육 토 이상, 육 토 이상으로 가자. 빨리 이전하는 게 좋지 않나? 육 토 먹을 수 있는 사람. 자, 제가 육 토 먹을 수 있는 사람 몇 명이나 되지, 우리? 지금? 이전을 육 토 못하는 분이 먹으면은 손해거든요? 칠 토도 맞네. 칠 토 가능한 사람부터 할까? 그러면 오늘? 칠 토 가능한 사람. 근데 칠 토 가능한 사람들이 다 많이 넘었구나. 어, 맞네. 칠 토 가능한 사람. 칠 토 가능한 사람 먼저 이전하자.